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쁨침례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승현입니다. 네, 오늘은 일월 십이일입니다. 아, 어제는 제가 이제 신학교 개강하고 이제 첫 비대면 수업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또 학교가 미국에 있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참여하다 보니까 오전 수업에 참여하려면 한국 시간으로 계산해서 대략 한 새벽 네다섯 시쯤에는 일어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좀 아, 많이 일찍 시작했던 거고요. 예, 뭐 일어난 김에 수업도 실시간으로 참여하고 잠언 묵상도 하고, 예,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잘, 아, 예, 무사히 졸업할 수 있게 <laughs> 기도 부탁드리려고, 예, 성도님들께 얘기 한번 꺼내본 거고요. 아, 오늘은 아침을 여는 잠언 십이 일차입니다. 예, 오늘 하루도 이렇게 아침에 눈을 떠서 잠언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잠언 십이 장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아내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녹음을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예, 제가 읽겠습니다. <laughs> 제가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훈계를 사랑하는 자는 지식을 사랑하나 책망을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한 사람은 주의 호의를 얻지만 사악한 꾀를 부리는 사람은 그분께서 정죄하시리라. 사람이 사악함에 의지해서는 굳게 서지 못할 것이나 의로운 자들의 뿌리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현숙한 여인은 자기 남편의 왕관이지만 부끄럽게 하는 여인은 그의 뼛속에 썩게 하는 것과 같으리라. 의로운 자들의 생각들은 옳으나 사악한 자들의 계략들은 속임수이니라. 사악한 자들의 말들은 숨어 기다리다가 피를 흘리기 위한 것들이지만 올바른 자들의 입은 그들을 구출하리라. 사악한 자들은 거꾸러져서 존재하지 아니하나 의로운 자들의 집은 서리라. 사람은 자기 지혜대로 칭찬을 받을 것이나 마음이 비뚤어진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멸시를 받을지라도 종을 거느리는 자는 자기를 높이고도 빵이 부족한 자보다 나으리라. 의로운 사람은 자기 짐승의 생명을 증히 여기지만 사악한 자들의 친절한 긍휼은 잔인하니라. 자기 땅을 가는 자는 빵으로 만족할 것이나 허탄한 자들을 따르는 자는 명철이 없느니라. 사악한 자는 악인들의 그물을 원하나 의로운 자들의 뿌리는 열매를 내느니라. 사악한 자는 자기 입술의 범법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리나 의인은 고난에서 벗어나리라. 사람은 자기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좋은 것으로 만족할 것이요 사람 손의 보답이 그에게 돌아가리라. 어리석은 자의 길은 그가 보기에 옳으나 권고에 귀를 기울이는 자는 지혜로우니라. 어리석은 자의 진노는 즉시 알려지지만 분별 있는 자는 수치를 덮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나 거짓 증인은 속임수를 나타내느니라. 칼로 찌르듯이 말하는 자가 있으나 지혜로운 자들의 혀는 건강하게 하느니라.
진리의 입술은 영원토록 굳게 세워질 것이나 거짓말하는 혀는 잠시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들의 마음에는 속임수가 있으나 화평을 권하는 자들에게는 기쁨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해악도 일어나지 아니할 것이나 사악한 자들에게는 악한 일이 가득하리라. 거짓말하는 입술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진실하게 행하는 자들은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자들이니라. 분별 있는 자는 지식을 감추나 어리석은 자들의 마음은 어리석음을 공포하느니라. 부지런한 자들의 손은 다스릴 것이나 게으른 자는 공세를 바치리라. 사람의 마음속 근심은 마음을 웅크르게 하나 선한 말은 마음을 기쁘게 하느니라. 의로운 자는 자기 이웃보다 더 뛰어나지만 사악한 자들의 길은 그들을 유혹하느니라. 게으른 사람은 자기가 사냥해서 잡은 것을 굽지 아니하지만 부지런한 사람의 재산은 귀중하니라. 의의 길에는 생명이 있나니 의의 행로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네, 잠언 십이 장이고요. 예, 제가 빠뜨린 구절 없죠? 예, 아침이라 혹시나 있다면 양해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예. 십이 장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이렇게 크게 저는 좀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십이 절을 묶어서 의로운 사람의 믿음 생활과 사악한 사람의 악한 생활. 두 번째는 십삼 절부터 맞죠? 이십팔 절이죠. 아, 묶어서 의로운 사람의 언어 생활과 사악한 사람의 언어 생활 더하기 부지런한 사람 그리고 게으른 사람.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더 세부적으로 나누면 나눌 수 있지만 저는 이렇게 나눠도, 음, 정리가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 절부터 보시면요. 예. 누구든지 훈계를 사랑하는 자는 지식을 사랑하거니와 책망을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아, 이제는 이런 용어가 좀 익숙하시죠? 예, 훈계는 책망과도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아, 지식 또한 마찬가지고요. 아, 인격적으로 드러나면 예수님을 지칭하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 그저 그 단어 그대로의 의미, 그러니까 이 속성을 나타내는 경우이다라고 저희가 계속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훈계 또 책망받는 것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이 말 그대로요. 왜냐하면 그 책망으로 하나님께서 결국에 우리를 믿음 위에 계속 서 있을 수 있게 해주시고 또 많은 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이죠. 그 지혜를 얻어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을 아는 거죠. 아, 반대로 이게 훈계 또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는 악한 자들이 나옵니다. 이 짐승과 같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짐승은 거의 대부분 부정적입니다. 예, 미련한 자, 어리석은 사람.
아, 어둠의 길로 걷는 사람과 같은 뜻을 지니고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처음 일 장에도 살펴봤지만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 아, 한번 고민해 보는 것이 아니라 아예 마음 자체를 그 책망에 또 하나님 말씀에 예, 마음을 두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일 장이었나요? 저희가 살펴봤었죠. 마-, 하나님의 말씀 또 책망을 무시하는 자들. 그래서 예수님도 무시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예, 저희가 살펴봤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삼 절 보시면요. 사람이 사악함을 힘입어서는 굳게 서지 못하려니와 의로운 자의 뿌리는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사악함은 육신의 본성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사악함은 딱 하나, 한 가지만, 한 가지의 죄로만 정할 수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아, 좀 더 넓은 의미에서 이것은 육신의 어떤 죄의, 아, 본성, 예, 그러니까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육신이 사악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에 속해 있다면 이 굳게 서지 못한다는 구절입니다. 예. 특정 대상만이 아닌 모든 사람이 사악함을 입으면 굳게 서지 못한다라고 지금 확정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악한 자가 아무리 굳게 서 있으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그것이 그렇게 되도록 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또 의로운 자의 뿌리가 등장합니다. 이 뿌리, 이, 이게 또 성경에 나오는 용례들을 살펴보면 보통 이제 내면의 부분, 예, 우리 내면 안에 있는 부분, 아, 또는 우리 삶의 기초, 어떤 삶의 근원, 이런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 칭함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사망으로부터 건져지고 또 옮겨졌습니다. 영원한 생명으로요. 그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결코 이 뿌리가 흔들려서 뽑히지 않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저는 좀 보입니다. 아, 이게 또 맞는 것은 모-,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굳이, 아, 이 구원의 어떤 그런 구속 사역에 또 적용하자면 구원받은 사람이, 사람은 어떤 일이 있어도 결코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얘기하는 그런 부분으로도 좀 볼 수 있죠. 예, 이어서 십이 절입니다. 사악한 자는 악인들의 그물을 원하나 의로운 자의 뿌리는 열매를 맺느니라. 예, 제가 이제 중간에 읽지 않는 구절들은 제가 계속 <laughs> 말씀드리지만 개인적으로 따로 묵상해 주시길 제가 예, 아, 좀 권해드립니다. 예, 왜냐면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가 개인적으로 묵상하고 느끼는 부분들을 나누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 성도님들께서 또 개인적으로도 이 자리하고 계신 곳에서 예, 이 묵상하시면 또 하나님께서 또 성령님께서 특별히 조명해 주시는 말씀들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 조명해 주시는 말씀들로 예, 또 삶에 적용하시고 또 그렇게 실천하시는 예, 그런 아, 예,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방금 읽은 십이 절 보니까요. 사악한 자의 악인들, 사악한 자는 악인들의 그물이 나오고 의로운 자의 뿌리는 열매를 맺는다. 이게 좀 난해한 표현이 좀 등장합니다. 초반부에요. 제가 이제 이걸 먼저 읽어봤을 때 저는 이게 좀 꽤 중요한 구절로 보여서 아, 성도님들과 같이 나누기로 했는데요. 이 구절을 잘 들여다보시면 지금 보세요. 사악한 자는 이 행위에 대해서 언급을 해요. 그죠? 그러니까 사악한 자는 악인들의 그물을 원한다고 하잖아요. 행위가 예, 언급되고 있어요. 근데 의로운 자에 대해서 지금 얘기할 때는 이 결과를 언급했습니다. 열매가 나오잖아요. 또 열매를, 열매가 맺는 것으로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사악한 자에 대해서는 지금 행위를 언급하는데 의로운 자에 대해서는 결과를 언급하고 아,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악인은, 사악한 사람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뿌리가 없다는 거죠. 예, 뿌리 자체가 없어요. 만약에 굳이 뿌리가 있다면 그것은 이제 육신의 뿌리인 거죠. 육신 안에 내린, 자신의 본성에 내린 뿌리. 예, 그래서 일 장이었을 겁니다. 아마 일 장에서도 저희가 봤다시피 그들은 자기들이 내는 열매를 스스로 먹는다 그러잖아요. 예. 이 뿌리는 아시다시피 영양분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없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제 육신의 사람들은, 육신적인 사람들은 이 그물에 의존한다는 겁니다. 그물. 여기 나오는 악인들의 그물 표현이 좀 신기합니다. 그죠? 악인들의 그물을 원하나. 이게, 이게 사람들의 그물도 있고 뭐 그냥 그물이라고 했을 텐데 굳이 앞에 이 악인들의 그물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아, 이들의 그물은 좀 달랐나? 하고 좀 제가 아, 좀 생각을 해보고 좀 찾아봤는데요. 이게 이제 결국에 제가 보니까 이 그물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잠언을 쭉 읽으면서 느낄 수 있잖아요. 이 방법이 문제인 겁니다. 항상. 그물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 그물을 치는 방법이 문제인 거예요. 이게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이었거든요. 남의 사냥물을 갈취하거나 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아, 이 무언가를 빼앗는 방법을 사용한 겁니다. 예. 이 사악한 자의 특징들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방법인 겁니다. 이 뺏은 거잖아요, 뺏은 거. 갈취한 거. 이 불의한 방법입니다. 불의한 방법. 그러니까 정리하면 악인은 악인이 어떠한 이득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데 그게 또 하필 악한 방법이라 뭐 당연한 거겠지만요. 아무리 노력해도 어떠한 결실이나 좋은 열매를 또 좋은 결말을 맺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이 자신의 삶 속에서요. 아무리 노력해도요. 아무리 노력해도.
네, 이어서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보면 거의 대부분 말, 뭐 언어 생활, 예, 뭐 언어 습관 이런 거에 대해서 이 지혜로운 사람과 악한 사람을 대조해서 말씀하고 있는 구절들이 등장합니다. 또, 아, 뒷부분에 보시면 예, 이 부지런한 사람, 또 게으른 사람도 등장을 하고요. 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사악한 자는 자기 입술의 범죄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리나 의인은 고난에서 벗어나리로다. 이것도 잘 보시면요, 사악한 자는 자기 입술의 범죄로 인해 올무에 걸린다고 하죠. 그리고 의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의인은 올무에 걸리지 않는다가 아니라, 아, 올무에 걸리긴 하나 봅니다. 예, 이, 이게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넘어지긴 한다는 것 같아요. 이 왜냐면 고난에서 벗어나리로다잖아요. 그러니까 더 정확히 얘기하면 의로운 사람이라도 자기 입술로 인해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저는 다만 의로운 사람은 그럴지라도 넘어질지라도 하나님께서 구출하신다. 예, 구출해 주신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복인 거죠, 복. 예, 올무에서 건져주시는 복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또, 또 다양한 것들로부터 우리를 구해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 또한 다시 한번 좀 상기하게 되는 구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원한 사망, 그죠? 지옥으로부터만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자녀들을 계속 지켜보시는 겁니다. 예. 넘어지면 이렇게 세워주시고, 쓰러지면 세워주시고, 부족하면 채워주시고, 또 아프면 회복시켜주시고, 구하면 부어주시는 이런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 또한 조금이라도 시선을 돌리지 않고 우리를 날마다 지켜보시고 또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눈과 생각과 마음을 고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팔 절도 한번 살펴보면요. 칼로 찌르듯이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건강하게 하느니라. 방금 읽은 구절은 이 결과에 대해 나와 있죠, 지금. 그죠? 칼로 찌르듯이 말한다는 거는 음, 이 구절만 봐도 좀 유추가 가능한 건 이게 목숨을 위협하는 거잖아요. 칼로 찌른다라는 건 자체가요. 그런 행동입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표현은 이 칼로 찌른다. 그러니까 베는 게 아니라 찌르는 겁니다. 예. <laughs> 이, 이게, 이게 의미가 있는 것은 이 찌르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빠르고, 뭐 빠르다, 또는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성급함. 근데 여기는 지금 성급함이 맞죠. 왜냐면 이제 부정적인 의미가 의미로 쓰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성급함의 의미와 또 관통, 괴찌르다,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지금 담겨져 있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자 그대로 해석만 해도요. 그러니까 칼로 찌르듯이 이, 이, 이게 성급하고 또 생각 없이 빠르게 내뱉는 말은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든지 성급한 거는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특히 말은 더 그렇고요. 말은. 이와 같이, 이와 같은 말은 사람의 목숨을 위협할 수 있을 만큼 이 지금 위험한 말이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후반부에 나오는 지혜로운 사람은 건강하게 하는 말을 한다고 하죠. 예. 그러니까 고치고 치료하는 말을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을 회복시키는 말입니다. 회복. 사람들을 이 깎아내리는 말이 아니라 사람들을 오히려 격려하고 위로해서 세워줄 수 있는 말을 예, 많이 해야 하겠, 한다라는 예, 그런 생각을 조금 하게 됩니다. 예, 사람들을 세워줄 수 있는 말. 예. 이거 항상 제, 제 아내가 하는 말인데요, 저한테. 좀 아내를 세워주는 말을 하라고. 예. 개인적으로 찔림이 되는 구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다스릴 것이나 게으른 자는 공세를 바치리라. 이 갑자기 부지런한 사, 부지런한 사람과 게으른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 그리고 또 뭐죠? 어리석은 사람, 사악한 사람이 계속 등장했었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요, 게으른 사람, 아, 또 부지런한 사람이 나왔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는 당황스럽지 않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도 지혜로운 사람은 부지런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게으르다. 예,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를 지금 보시면 이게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주인과 종, 그러니까 주종 관계죠. 주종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하면 주인이 되고 게으르면 종이 된다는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부지런한 자의 또 히브리어를 또 살펴보면 이게 하루츠가 쓰였습니다. 하루츠. 이게 직역하면 어떤 뜻이 담겨 있냐면요. 활발하다, 활동적이다, 열정적이다, 많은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런 부지런한 자의 지금 보면 손이라는 단어가 또 등장하죠. 이, 이것 또한 원어를 살펴보면 권력, 어떤 권세, 힘, 능력, 예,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자, 게으른 자도 살펴보면요. 게으른 자는 공세를 바친다 그러죠. 이것 또한 뜻을 살펴보면 강제적인 노동, 세금의 징수, 어떤 힘들게 일하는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예. 여기서 힘들게 일한다는 거는 자신의 의사와 상관없이 일한다는 겁니다. 억지로, 억지로 일한다가 좀 맞는 표현 같네요. 종이에요, 종. 부려지는 사람인 겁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세상에 세우신 아주 기본적인 이 질서 중에 하나인 겁니다. 질서 중에도 아주 제일 중요한 질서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뿌린 대로 거둠의 법칙인 겁니다. 예, 이거와 연관되어 있는 구절인 거예요, 사실. 예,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게으른 자가 부지런한 자와 생각해보세요. 동등하게 만약에 보상을 받고, 예, 동등한 위치에 있다면 이건 공평도 아닐 뿐더러 부정한 거죠. 불의하다고 해야 될까요? 예. 또한 하나님께서는 부지런하시죠. 쉬지 아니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구절 중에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예. 이 구절이 하나님의 사랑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속성, 그 전체에 대해서 저는 얘기하는 핵심 구절이 아닐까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아까 읽은 이십사 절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야 하는 자세와도 저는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요. 주인은 종들에게 영향을 제일 많이 끼치는 사람이었어요. 예, 부지런한 주인을 보고 종들도 부지런함을 보고 배웁니다. 신실한 주인을 보고 종들도 신실함을 배우게 되죠. 근데 게으른 자가 주인이 되면 종들이 게을러지는 거예요. 전염이 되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절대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사람들에게 이런 선한 영향력을, 신실함과 부지런함을 드러내서 나타내 보이는, 예, 또 하루를 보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물론 저를 위해서도 그렇지만 무엇보다 이것으로 인해 이 복음의 통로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호감을 얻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열릴 수 있기 때문이죠. 예, 제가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을 또 해본 적도 있고, 아, 성경에서도 보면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도 좋은 모습으로 서 있어야 합니다. 예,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서도, 우리 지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도 중요하지만 밖에서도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예, 그런, 아, 신실함과 또 부지런함을 나타내 보이는, 예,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십이 장 마치겠습니다. 예, 아, 함께 묵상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또 말씀 안에서 굳건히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내일 십삼 장입니다. 예, 십삼 장으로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